저 예약 못 잡아요.
음, 음. 예약 얘기가 나와서 말인데 우리 실장님들한테 너무 미안한 게, 하는 김에 여기 좀 더 해주시면 안 되나요? 아니면 이날 스케줄이 조금 비는 것 같은데 더 넣으면 안 되나요? 그러면 내가 되게 칼같이 차단하는데, 그게 길게 봤을 때는 각 고객 고객 그 원칙을 지켜가지고 최선을 다해야 좋은 결과가 나오고 그분들이 다 만족하고 결국엔 그렇게 될 수 있어서 그런 거라서, 거절하는 게 결국은 다 그분들이 좋은 수술의 결과로 이어나갈 수 있게 그런 목적으로 하는 거라서 좀 이해를 해줬으면 좋겠는데, 어떻게 뭐 결혼식을 좀 미루면 안 되나 <laughs> 이런 그런 마음이 좀 드는데.
맞아요. 상담하다 보면은 갑자기 오셔가지고 내일 할게요. 네? 내일 우리 이렇게 되는 거예요. 고객님 무슨 요일 괜찮으세요? 금요일이요? 네, 금요일 막 씨알엠 봐요. 삼 개월 후 금요일이 되는 거예요.
음.
그럼 고객님이 아, 저 원장님이 수술 시간 한 시간밖에 안 걸린다는데 요날 뒤에 비어있는 것 같은데 껴주시면 안 돼요? 원칙 김하중은 절대 안 되죠. 왜 그렇게 하시는 거예요?
그 어떤 수술 고객 한 분 한 분의 어떤 퀄리티를 충분하게 유지해 주기 위해서 그러는 거예요. 잘못하면 우리 지방흡입 수술은 하다 보면 시간이 혹시 길어질 수도 있고, 아니면 재수술 같은 경우는 한 시간으로 예상을 했는데 두 시간, 세 시간이 될 수도 있거든요.
음,
그렇게 이제 뒤에 타임을 빡빡하게 잡아놓으면 앞에를 빨리 끝내야 되는 그런 압박감에 시달려 가지고 결과가 자칫 안 좋을 수 있어요. 그래서 충분히 시간도 잡아줘야 되고, 그렇게 해야 결과도 더 좋게 되고, 그래야 만족도도 높아지고.
참 의사이신 것 같아요.